결국은 자기가 인정했잖아요. 김현태가 나 아니 나 파병 가려고 파병부대 신청했는데 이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거기는 안 되고 파키스탄에 있는 그 학교요.
뭐라고요? 아, 그랬어요? 어. 네.
군사학교 그쪽에 지금 그 대신 그쪽으로 가라고.
네. 음.
육군본부에서 육군본부에서 파병은 어렵고 대신 파키스탄 그 군사학교에 네가 좀 가 있으면 어떻겠냐라고 권유를 받았대요.
네. 오.
육군에서요? 예.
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더 좋은 거를 원했는데 거기는 월급도 세고 유엔 등에다 쓰고 다니니까 바로 땡겨오지도 못해요. 막상 나가면.
네.
그 파키스탄 군사학교에 나가 있어라. 그 숨어 있어라 이거죠.
어.
그러면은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어요? 예? 성일종을 비롯해서 그쪽 당에 국방위원장 장군들이 셋이나 있는데
네. 아. 뭔가 힘쓰지 않았겠느냐.
그쪽에서 힘이 안 쓰면 가능하겠어요?
야, 이거는 제이의 런종섭 사태입니다.
어, 그러네.
만약 그렇게 된다면.
예.